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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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좋아하는 신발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몇 개 가지고 나왔어요.
Swipe. Just picked up some bands, come and come again, come again. They do what I do, I'm like Simon Says. Yeah, I'm the running man, rapping rubber bands, rubber bands. They do what I do, I'm like Simon Says. Just picked up some bands, come and come again, come again. They do what I do, I'm like Simon Says. Yeah, I'm the running man, rapping rubber bands, rubber bands. They do what I do, I'm like Simon Says.
제가 옷을 살 때나 다른 액세서리를 살 때는 뭐 트렌드를 쫓는 것도 좋아하고 도전적인 거, 새로운 걸 시도해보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신발을 고를 때는 되게 보수적인 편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수적인 거 하니 제 신발장을 딱 열어보면은 그렇게 막 신발이 많진 않아요. 신발이 많진 않은데 그 중에서도 구십 퍼센트가 화이트 슈즈예요. 저는 그날 데일리 룩의 완성이 화이트 스니커즈다 이렇게 생각하는 편이어가지고 거의 그냥 신발은 화이트 스니커즈 위주로만 사고, 그리고 정말 신는 것만 신어요. 주구장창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 일을 거의 같은 신발만 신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주구장창 잘 신는 신발, 신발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늘 싹 긁어서 가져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아이템은 에어포스입니다. 사실 이 에어포스는 워낙 유명한 아이템이잖아요. 나이키에서 되게 시그니처 아이템이기도 하고, 근데 제가 에어포스를 작년부터 해서 정말 정말 주구장창 맨날 얘만 신었어요. 정말 너무너무 자주 신어가지고, 그래서 너무 신발이 이제 금방 해지니까 그냥 너무 오래 신어서 닳았다 이러면은 새 거를 사고 해가지고 작년부터 해서 얘가 아마 세 번째 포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아무래도 뭐 굳이 설명을 많이 안 드려도 다 아실 것 같아요. 워낙 유명한 모델이라서. 근데 어느 룩에나 되게 캐주얼하게 잘 어울리고 너무 잘 신게 되더라고요. 정말 휘뚜루 마뚜루 신발. 이 에어포스의 유일한 단점은 신발이 약간 무겁고 통기성이 조금 안 좋다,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거 빼고는 사실 되게 완벽한 신발이라고 생각해요. 형태나 컬러 모든 거에 있어서 제가 요즘도 제일 자주 신는 그런 신발이라서 뻔하지만 들고 나와봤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이 에어포스를 사기 전에, 정-, 에어포스를 신기 전에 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 일 신었던 신발이 있거든요. 짠! 뉴발란스 오삼공.
이 뉴발란스 오삼공도 사실 워낙 유명한 모델이어가지고 어, 에어포스에 비해서 훨씬 좀 가볍고 런닝하다 보니까 메쉬 소재로 좀 시원한 편이에요. 그래서 한겨울 빼고는 다 신을 수 있는 신발? 그래서 얘도 정말 정말 오래오래 잘 신었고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되게 유명했던 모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글로벌 인플루언서들이나 패셔니스타들도 되게 많이 착용하고 있는 사진들을 봐서 저도 이제 참고해서 되게 많이 신었던 아이템. 그리고 제가 얘랑 비슷한 신발이 뭐가 있을까 하고 찾은 거 중에서 하나가 요 아식스입니다. 빛이 너무 많이 심한데? 음, 됐다. 얘도 되게 런닝화여가지고 뉴발란스랑 쉐입이나 이런 거는 비슷하고 무게도 비슷하고 정말 가볍고 이 메쉬 소재라서 되게 편하거든요. 가볍고. 근데 얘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이에요. 오만 구천 원? 얘 가격이 너무 괜찮잖아요. 그래서 아, 얘는 신발도 예쁜데 가격까지 착하다 해가지고 바로 망설임 없이 산 신발이고 너무 가벼워서 얘도 되게 자주 신어요. 근데 얘 신발 되게 커 보이죠? 제가 옷도 오버사이즈로 입는데 신발도 오버사이즈로 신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저는 뭐 유럽 사이즈로는 사십일이나 사십이가 맞는데 거의 사십삼을 사던지 아니면 얘는, 얘는 사십사예요. 뭔가 발에 꽉 끼는 것보다 좀 이렇게 넉넉하게 신는 거를 좋아해서 좀 신발 크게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친구들이 다 저 신발만 보고 아, 너 발이 생각보다 키에 비해 되게 크다 이러는데 그냥 그게 아니라 그냥 신발을 제가 크게 신는 겁니다. 이 못 말리는 오버사이즈 병. 그 다음으로는 all white 말고 조금 더 포인트를 줄 때 좋을 것 같아서 산 신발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얘 나이키 블레이저 하이예요. 제가 초등학교 때 사실 블레이저가 되게 유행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블레이저 신고 다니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어, 다시 뭔가 좀 레트로 무드, 빈티지 무드가 오면서 많이 나왔길래 예뻐가지고 구매했고, 얘는 스트레인저 띵스, 그 넷플릭스 드라마 너무 재밌게 봐서 그 콜라보 아이템이거든요. 화이트 베이스에 포인트 컬러로 이렇게 그린이랑 오렌지가 배색이 되어 있어서 되게 귀엽, 귀여운 신발이에요. 이 신발에는 비밀이 하나 있어요. 짜잔. <laughs> <laughs> 굳이 깔창 아웃을 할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이 블레이저는 제가 평소에 신는 신발보다 살짝 그 밑창이 낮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얘만 신으면은 살짝 뭔가 내려간 느낌이 들어가지고 얘는 하이다 보니까 이 센티미터 정도는 넣어도 전혀 이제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그냥 이 깔창은 항상 요 안에 들어있다. 그 다음으로는 짠! 얘는 워낙 유명한 애잖아요. 덩크 하이 범고래. 저도 얘는 좀 어렵게 구했는데 뭔가 어렵게 구하면서도 왠지 너무 잘 신을 것 같은 거예요. 화이트랑 블랙의 이 조화가 아 정말 이 약간 살짝 캐주얼하면서 시크한 룩을 완성시켜 줄 것 같다, 이런 또 자기 합리화를 엄청 하면서 산 아이템인데 어, 그렇게 해주는 아이템 맞아요. 맞는데 생각보다는 잘 안 신게 되더라고요. 뭐 저는 캐주얼한 룩을 선호하다 보니까 그거에 비해서는 살짝 조금 덜 신게 되는 아이템이긴 한데 워낙 힘들게 구한 애라서 그냥 잘 가지고 있으려고요. 그 다음에 제가 덩크가 하나 더 있어요. 짠! 입니다. 약간 포레스트 그린? 이 포레스트 그린 컬러의 덩크, 얘, 얘는 제가 수많은 나이키 raffle에 응모를 해서 유, 거, 유일하게 당첨된 애예요. 컬러 조합도 너무 예쁘고 잘, 너무 잘 신겠다 했는데 자주 신진 않아요. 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예쁜 애를 이렇게 썩혀두고 있는 건지. 아, 오늘은 근데 되게 잘 어울리겠다. 오늘 제가 이렇게 프린트 그래픽 티셔츠에 지금 데님 팬츠를 입고 있거든요. 이따 이거 신고 나가야겠네. 그리고 제가 요즘 엄청, 제가 제일 최근에 산 신발인데 엄청 빠져서 거의 지금 에어포스를 누르고 데일리로 매일매일 신고 있는 신발이 있거든요. 오트리. 오트리는 제가 최근에 인스타로 막 보다가 발견한 신발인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내 스타일. 그래가지고 아 이건 사야 돼 이렇게 해서 샀는데 제가 산 버전은 고트 레더, 그래서 염소 가죽으로 된 아이템이고 염소 가죽 가공을 좀 더 빈티지하게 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뭔가 crinkle이 있고 뭔가 좀 더 빈티지하고 authentic한 느낌이 있는 가죽 신발이에요. 그리고 얘는 무거, 신발이 무거운 편인데 무거운데도 발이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 이 가죽이 워낙 부드럽고 해가지고 되게 만족하면서 신고 있는 아이템인데 단점은 바로 가격이에요. 얘가 삼십일만 오천 원? 근데 왠지 삼십일만 오천 원 이상의 값어치를 할 만큼 제가 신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확신이 들어가지고 얘를 사서 요즘 그 뽕을 뽑기 위해서 엄청 열심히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제가 산 버전은 고트 레더인데 이 고트 레더 말고 그 소가죽 버전이 또 있거든요. 소가죽 버전을 제가 빌려왔어요. 보여드리려고. 디자인은 똑같아요. 디자인은 똑같은데 소가죽은 좀 더 이렇게 맨질맨질해요.
약간 스탠 스미스, 아디다스의 스탠 스미스 재질이라 그래야 되나? 그래서 고트 레더가 살짝 이렇게 빈티지한 효과가 있다면 얘는 조금 더 매끈한 이런 느낌? 그리고 가격이 얘가 한 오만 원 싸더라고요. 이십육만 오천 원이었나? 그래서 사실 얘를 살까 하다가 저는 조금 더 이제 빈티지한 그런 거를 좋아해가지고 염소 가죽 버전을 사기는 했는데 얘가 좀 더 클린해가지고 깔끔하게 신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하네요. 에스에스 때 또 하나 더 사야 되나? 아! 그리고 얘는 더스트 백이 되게 귀여워요. 너무 귀엽죠? 이제 삼십일만 오천 원에서 만 원은 얘 투자한 것 같은 느낌. 그중에 여행 가거나 할 때는 이 신발 하나 더 챙길 때 여기다 넣어가면은 될 것 같아. 그 다음으로는 제가 화이트 슈즈라서 샀는데 잘 안 신는 아이템을 <laughs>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스니커즈라고 또 다 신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마르지엘라 타비 캔버스 스니커즈 버전. 네, 마르지엘라에서 제가 타비를 하나 사고 싶었는데 뭔가 가죽으로 된 거는 너무 심각하고 그래서 제가 잘 안 신을 것 같아서 캔버스 버전이 나오자마자 아, 이거는 진짜 잘 신을 것 같다 이래가지고 바로 샀거든요. 그래도 처음에는 열심히 신었어요. 열심히 나름 신었는데 이거 신으면 꼭 물어보더라고요. 아, 이거 발가락 안 불편한, 안 불편하냐, 안 불편하냐. 근데 결론적으로 불편해요. 아파요, <laughs> 발이. 이 갈라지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이 뭔가 요 부분 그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사이가 되게 걸을 때마다 아픈 느낌? 그리고 이게 좀 더 적응이 될 줄 알았는데 저는 오히려 시간 지날수록 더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얘는 어떻게 해야 되나, 당근하기는 또 아깝고 그래서 그냥 가지고는 있는데 정말 안 신은 지 한 일 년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마르지엘라의 아이코닉한 아이템으로 그냥 소장하고 있는 걸로, 소장템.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또 어찌저찌 하다 보니까 소장, 소장만 하고 있는 아이템이 있는데 얘는 거의 그냥 새 거예요. 스튜디오니콜슨 문스타 콜라보 신발. 얘도 되게 유명한 신발이잖아요. 뭔가 이런 캔버스 단화를 감성을 더한. 아, 얘는 또 막 들어오는 족족 품절이 너무 빨리 되다 보니까 아, 얘는 무조건 빨리 들어왔을 때 사야 돼. 그래서 막 마음이 급해서 우선 사놨는데 결론적으로 아직 개시를 안 하고 있어요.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얘도 제가 신는 신발에 비해서 이 밑창 굽이 너무 낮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평소에 막 에어포스 신다가 이렇게 낮은 신발 신으면은 또 제가 이제 그 내려온 느낌을 못 견뎌서 아, 그걸 이겨내야 되는데. 사실 그냥 정말 베이직한 캔버스화인데 요 이 앞코 부분의 고무 디테일이랑 이 다른 브랜드에서는 나오지 않는 이, 이 정말 오묘한 아이보리 크림 컬러? 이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에프더블유 시즌에 베이지나 브라운으로 약간 스타일링을 한 다음에 꾸안꾸룩으로 완성시켜줄 수 있는, 얘는 진짜 나중에 꼭 한번 다시 도전을 해봐야겠다. 너무 이렇게 썩히고 있을 신발이 아닌데, 그쵸?
어, 오랜만에 이렇게 약간 패션 컨텐츠 <laughs> 하려니까 살짝 오글거리기는 하는데, 어, 그래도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손민수 인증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다른 거보다도 막 인스타에서 막 디엠으로 아, 페퍼유님 뭐 유튜브 보고 이거 손민수 했어요 하면서 막 보내주시는 게 막 사진 보내주시고 메시지 보내주시고 이런 게 너무 귀엽고 막 <laughs> 고마운 거예요. 아니, 근데 마음에 들었으면요. 강요하는 건 아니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언제 추워.